둘 중 하나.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밀키트를 판매할 쇼호스트 김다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배달음식 이용권을 판매할 이효림입니다.
저는 이거는 밀키트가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밀키트는요, 구천 원대에서 이제 가장 비싼 게 이만 원 중반이기 때문에 어, 배달 음식에 비하면 정말 싼 편이죠.
배달음식은 요즘 앱이 잘 나와서 할인이 적용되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할인까지 적용하시면 어, 밀키트와는 가격 차이가 그렇게까지 많이는 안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요즘 마켓컬리나 쿠팡에 보면 밀키트 되게 많이 팔아요. 밀키트를 구매를 하려고 이제 들어가 보니까 사십 퍼센트를 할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십 퍼센트 할인이면 정말 많이 할인이 들어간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밀키트가 당연히 더 값싸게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배달 음식은 직접 요리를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주문하면 삼십 분 내로 바로 배송이 되니까 이거는 뭐 밀키트랑 비교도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배달 음식이 주문 폭주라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 시간이 남지 않았어요. 지금 당장 전화 주세요.
배달 음식은 주변에 배달이 될 수 있는 가게에서만 음식을 시킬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 말고 시골에 가서 이제 배달 음식을 시키려고 해보니까 배달 음식이 되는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직접 마트에 가가지고 밀키트를 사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해 보시면 밀키트는 마트에 쫘라락 있는데 마트가 없는 동네는 없잖아요.
근데 이건 정말 특수한 경우잖아요. 우리 일상생활을 생각을 해보자고요. 요즘 시골이라 하더라도 배달되는 가게 있습니다. 앱이 너무 발달했고, 그리고 마트의 크기에 따라서도 다릅니다. 시골 마트? 굉장히 작을 수 있어요. 밀키트 별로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달 음식은 앱만 들어가서 보면 그 카테고리별로 다 나눠져 있어요. 물론 뭐 시골 근처에서 없다 하지만 삼십 분 거리까지는 다 되거든요. 밀키트보다 당연히 배달 음식이 확연히 잘 돼 있다고 볼 수 있죠.
밀키트 네이버에 쳐보기만 해보세요, 여러분. 일단 한번 쳐보세요. 얼마나 많은 밀키트가 있는지. 지금 배달되는 음식들 다 밀키트로 팝니다. 그러니까 메뉴의 다양성은 밀키트도 절대 지지 않아요.
그래도 배달은 못 이기지.
아닙니다, 여러분.
못 이겨요.
아닙니다.
보통 제가 많이 못 먹는데 그래서 떡볶이 같은 걸 시키면은 일 인분을 시켜도 좀 많단 말이에요. 저한테는 좀 많아요. 많을 수 있잖아요. 그걸 다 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식으면 맛없고요. 근데 밀키트는요, 제가 먹는 양만큼만 그 소분된 거에서 또 따로 덜어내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버리는 음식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밀키트가 좀 환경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여러분, 지금 밀키트가 매진 임박이라고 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기회예요. 정말 싸게 밀키트를 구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전화주세요.
밀키트입니다.
와! 야호! 또 졌어!
어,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는 무조건 배달 음식이 우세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직접 대화를 나눠보니까 밀키트의 장점이 생각보다 많아서 깜짝 놀랐고요. 어, 오늘을 계기로 밀키트를 좀 더 많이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밀키트의 장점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배달 음식도 되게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밀키트, 배달 음식 둘 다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촬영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